이슈 분석. 외국은 나이들어 건강하면 보험료 할인.
나이가 들어도 건강관리를 잘하면 보험료를 깎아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 이야기는 아니에요.
은퇴 후 건강에도 보험료가 부담스러운 이유가 뭔가요?
의료보험료는 소득 외에도 집 같은 재산을 기준으로 부과됩니다. 소득은 줄었지만 재산 때문에 보험료 폭탄을 맞는 은퇴 후 지역가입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건강관리해도 혜택이 없나요?
안타깝게도 현재 한국은 개인이 건강을 잘 관리해 국가 의료비를 아껴도 직접적인 경제적 보상이나 보험료 할인 혜택이 전무합니다.
그럼 건강하게 관리하면 보험료를 깎아주는 나라들은 어디인가요?
네덜란드는 건강 포인트를 적립하면 보험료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줍니다. 싱가포르는 운동 포인트에 마트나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로 바꿔주고요. 독일은 검진, 접종 참여에 직접 현금을 지급합니다.
해외에서는 왜 이런 제도를 운영하나요?
이것이 바로 건강 인센티브 제도입니다. 국민의 건강 의지를 높이고 장기적으로 국가 전체의 의료비 지출을 절감하는 미래지향적인 정책입니다.
한국도 외국처럼 바뀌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건강 마일리지나 보험료 차등 할인 등 제도 도입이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건강한 고령층에 보상하는 것이 형평성에 맞고 모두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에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